사도신경하심으로 일월 십구일 화요일 새벽 기도를 하나님 앞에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사도행전 이십이 장 일 절부터 십일 절까지 말씀입니다. 사도행전 이십이 장 일 절부터 십일 절까지 말씀 한 절씩 교독하겠습니다. 부형들아, 내가 지금 여러분 앞에서 변명하는 말을 들으라. 그들이 그가 히브리 말로 말함을 듣고 더욱 조용한지라. 이어 이르되 나는 유대인으로 길리기아 다소에서 났고 이성에서 자라 가말리엘의 문하에서 우리 조상, 조상들의 율법의 엄한 교육, 교훈을 받았고 오늘 너희 모든 사람처럼 하나님께 대하여 열심히 있는 자라. 내가 이 도를 박해하여 사람을 죽이기까지 하고 남녀를 결박하여 옥에 넘겨노니 이에 대제사장과 모든 장로들이 내 증인이라. 또 내가 그들에게서 다메섹 형제들에게 가는 공문을 받아가지고 거기 있는 자들도 결박하여 예루살렘으로 끌어다가 형벌받게 하려고 가더니 가는 중 다메섹에 가까이 갔을 때에 오전쯤 어, 되어 홀연히 하늘로부터 큰 빛이 나를 둘러 비침에 내가 땅에 엎드려 들으니 소리 있어 이르되 사울아 사울아 네가 왜 나를 박해하느냐 하시거늘 내가 대답하되 주님 누구시니까 하니 이르시되 나는 네가 박해하는 나사렛 예수라 하시더라. 나와 함께 있는 사람들이 빛을 보면서도 나에게 말씀하신 이인 소리는 듣지 못하더라. 내가 이르되 주님 무엇을 하리이까? 주께서 이르시되 일어나 다메섹으로 들어가라. 내가 해야 할 모든 것을 거기서 누가 아, 이르라, 이르리라 하시거늘 나는 그 빛의 광채로 말미암아 볼 수 없게 되었으므로 나와 함께 있는 사람들이 손에 끌려 다메섹에, 어, 다메섹에 들어가노라. 아멘. 할렐루야. 아, 어, 귀한 아, 또 새벽 말씀이 시작됐습니다. 우리 하나님께서 이 주 동안 신년 아, 특별 저녁 집회를 통해서 많은 은혜를 부어주셨는데 그 은혜를 붙잡고 날마다 아, 힘차게 잘 지내고 계시죠? 예, 아, 더한 큰 은혜 우리 아, 사도행전을 강해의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놀랍게 우리에게 부어주실 줄 믿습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음, 사도행전 이십이 장 말씀은요, 삼 차 선교 여행을 마치고 예루살렘으로 돌아온 바울은요, 예상치 못한 아주 큰, 예, 그 상황에 맞닥뜨리게 되죠. 한때 복음의 능력과 또 십자가의 능력으로 충만했던 이 예루살렘 교회가 이 성도의 수는 수만 명으로 늘어나고 성장하였지만 이방인으로, 이방인들에게 선교를 하고 있는 이 바울을 향해서 아주 탐탁지 않은 마음, 예, 많은 불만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바울에 대해서 이 예루살렘 교회는요, 흉흉한 소문이 많이 돌고 있었어요. 어떤 이유에서 이렇게 아, 불만이 많았을까요? 사도 바울이 이방인을 데리고 예루살렘 시내를 돌아다니다가 그리고 성전에 쑥 이렇게 나타나게 된 거죠. 이 바울을 싫어하고 핍박하고 어, 이렇게 반대하던 유대인들이 무엇이라고 이렇게 생각하고 오해를 하냐면, 저 이방인을 여기까지 데리고 들어온 거구나 라고 그렇게 생각하는 거죠. 그러면서 생각하는 것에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소리를 지르면서 선동을 하기 시작합니다. 여러분, 이 바울이란 사람을 한번 보십시오. 이 사람이 이방인이 들어올 수 없는 이 성전 안까지 이방인을 데리고 와서 우리 거룩한 성전을 더럽히고 있습니다 라고 그렇게 이야기하는 거죠. 이방인들이 들어갈 수 없는 이 성전까지 들어간, 데리고 간 사람이 저 바울이다. 저 사람을 가만히 두면 안 됩니다 라고 그렇게 많은 사람들 앞에서 소리를 지르기 시작합니다. 어, 옛날 이 성전을 보면요, 이방인들이 들어갈 수 있는 공간, 이 경계선이 있었다고 하고요. 또 여자들이 들어갈 수 있는 이 경계선, 그리고 유대인 남자들까지, 남자들이 들어갈 수 있는 그 경계선이 있었다고 합니다. 아, 근데 이 경계선이 얼마나 심각한 거냐면, 어, 이 경계선을 넘는 이방인은 반드시 죽, 어, 죽으리라 라는 이 푯말이 그 붙어 있을 정도로 어, 이 유대인들한테는 이 경계선이 굉장히 중요한, 예, 규칙이었다고 하죠. 어, 이것을 듣고 유대인들이, 많은 유대인들이, 예, 들고 일어나는 거죠. 그리고 폭동이, 예, 생겼습니다. 사람들이요, 바울을 끄집어다가 성전 밖으로, 예, 집어 던지고 성전 문을 닫아버리고, 어, 이, 이 사도 바울을 죽이려고요, 폭행이, 어, 시작되기, 어, 폭행이 시작됐습니다. 막 달려드는 거예요. 여러분 한번 상상해 보십시오. 사도 바울은 수많은 사람들에 쌓여서 폭행을 막 당하고 있는 것입니다. 옷이 찢겨지고요, 머리가 막 헝클어지고, 그리고 막 두들겨 맞아서 피가 철철 나는 이 사도 바울을 한번 상상해 보십시오. 아, 예루살렘 안에 폭동이 일어났다라는 그런, 어, 소식을 듣고요. 어, 안전 또 치안을 담당하고 있던 이 로마 군사들이 출동하게 되죠. 또 천부장하고 백부장, 많은 군사들이 출동하게 됩니다. 아, 그러 출동해서 이제 바울을 체포하게 되는 겁니다. 사슬로 묶어서 바울은 일단 위기의 순간에 그 모면에서, 예, 위기의 순간에서부터 그 모면하게 되는 거죠. 그리고 병영 안으로 이동하려고 하는데 갑자기 사도 바울이 피를 철철 흘리면서 그 천부장에게 어, 이야기합니다. 제가 마지막으로 이 사람들 앞에서 어, 잠깐 말을 해도 되겠습니까? 라고 부탁을 하는 거죠. 그래서 천부장이 이 사도 바울에게 마지막 발언할 수 있는 기회를 주게 됩니다. 어, 헝클어진 머리를 가다듬고 또 옷 매실을 이렇게 아, 깔끔하게 하고 나서 사도 바울이 모여 있는 이 성난 군중을 향해서 어, 이야기를 시작합니다. 어떤 이야기를 했을까요? 도대체 무슨 이야기를 하려고 이렇게 사도 바울이 어, 어떤 변호를, 마지막 변호를 하려고 했을까요? 아, 여러분이면 어떤 어, 이야기를 했을까요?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사도 바울은요, 그의 목숨이 경각에 달려있는 지금 무슨 이야기를 하기 위해서 사람들 앞에 서, 섰냐면 성난 군중 앞에서 마지막 이야기를 시작하는데 그분 안에 있는, 사도 바울 안에 있는 하나님의 이야기, 그분의 이야기를 시작하는 것입니다. 왜 그랬을까요? 왜 사도 바울은 성난, 성나서 바울을 죽이겠다고 소리를 지르면서 쫓아오는 그 많은 사람들 앞에서 잠시 서서 자신이 이야기할 수 있는 가장 음, 소중한 어, 이야기, 어, 하나님이, 자신이 만난 그 하나님에 대해서 간증하고 마지막으로 메시지를 전하는 그런 사도 바울의 모습을 우리는 오늘 본문을 통해서 볼 수 있습니다. 어, 사도 바울은요, 마지막으로 그가 잡혀가기 전에 사슬로 묶여서 그 위험한 상황 속에서도요, 하나님께서 그 안에 주신 하나님의 이야기를 끄집어내기 시작하는 거죠. 바울은요, 잘 알다시피 굉장히 대단한 사람이었습니다. 출생도 좋고요, 또 혈통도 좋고 공부도 아주 많이 한 사람 중에 한 명이죠. 그런데 이 대단한 사람이 딱 한 줄로 그의 배경을 설명하는 거죠. 사도 바울은 자신이 어떻게 부르심을 받았는가 대해서 사람들 앞에서 간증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기에는 어떤 꾸밈도 없고, 예, 거짓도 없는 진솔한 얘기를 어, 많은 사람들 앞에 이야기를 시작하는 거죠. 어, 자기에 대한 자랑은 전혀 없고 오직 하나님의 이야기만, 예, 하는 사도 바울을 오늘 본문을 통해서 우리는 볼 수 있습니다. 아, 가끔 우리가 이제 연예인 간증이나 이 전도자들의 간증들을 들을 때면 마음이 좀 씁쓸해질 때가 있어요. 왜냐하면 음, 하나님이 주신 그 은혜를 이야기하기보다 아, 이야기를 한참 듣고 있다 보면 하나님의 이야기는 자꾸 사라져가고 어, 주어가 자꾸 본인, 나 자신에 대해서 자신을 막 드러낼 때 우리 마음이 안 좋아질 때가 있죠. 간증을 한참 듣고 나면 어, 이 남는 게 하나님이 하신 그 일, 놀라운 은혜를 이 남고 은혜가 돼야 되는데 그냥 결국 자기 자랑만 하는 사람들을 보면 우리는 아, 마음이 안타까워질 때가 있습니다.
간증자들만 그런가요? 우리의 모습은 어떤지 한번 생각해 보았으면 좋겠습니다. 우리의 삶도 마찬가지죠. 하나님의 일을 하신 일을 찬양하기보다 나를 더 나타내고 드러내고자 하는 우리의 그 죄악된 모습이 우리 안에도 있습니다. 사도 바울은요, 그 당시 살아있는 하나님의 증인이었습니다. 더할 것도 없고 뺄 것도 없이 사실을 증언하는 살아있는 예수 그리스도의 증인이었다는 거죠. 우리들은 어떻습니까? 우리들도 만나는 모든 이들에게 살아있는 하나님에 대해서 증거하는 삶을 살고 계십니까? 내가 경험했던 예수님, 내가 만나고 믿고 있는 그 예수님에 대해서, 그 하나님에 대해서 전하는 그런 삶을 살고 있는지 오늘 우리가 이 본문 말씀을 통해서 다시 한번 우리 자신을 하나님 앞에 돌아봐야 할 것입니다. 내가 만난 예수님을 전하는 것, 어려운 일이 아니죠. 어, 뭐 열심히 공부를 하거나 뭐 성경에 이렇게 어, 많은 지식이 필요 없습니다. 그냥 내가 만난 그 하나님을 진실하게 이야기할 때, 음, 성령님께서 전달할 때 또 듣는 사람들에게 그 놀라운 은혜를 허락하여 주셔서 그에게 예수님을 나의 구주 나의 하나님으로 영접되어지는 그 놀라운 간증이 우리 안에도 있기를 축복합니다. 음, 오늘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새 날을 허락하여 주셨습니다. 그리고 우리에게 동일하게 사명도 허락하여 주셨죠. 어떤 사명이죠? 복음을 땅끝까지 전하라는 지상명령 성취의 그 사명을 우리에게 허락하여 주셨습니다. 오늘 하루도 우리가 받은 그 놀라우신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들을 많은 사람들에게 전하고 어, 복음을 정말 어, 이웃들에게 증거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주기도문 하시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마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